대표적 상권 강남역, 가로수길, 명동에서 대형 브랜드가 하나둘씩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를 알려면 먼저 대표적 상권 임대료 수준이랑 공실이기 전에는 어떤 업종이 들어와 있었는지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 상권인 가로수길 같은 경우에는 1층 평당 임대료가 중소형 상가의 경우에는 대부분 평당 60만원에서 80만원 사이로 부르고 있습니다. 많이 높죠? 그래도 평수가 큰 대형 상가의 같은 경우에는 평당 50만원 미만이 보이긴 합니다. 강남역이나 다른 대표 상권들도 임대료 수준이 높은 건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이렇게 높은 임대료를 내면서 사용했던 업종이 대부분 화장품, 패션 스파 브랜드, 여러 대형 브랜드의 안테나 매장들이 많았습니다. 기업이 안테나 매장을 두는 이유는 브랜드 이름을 알리는 것도 있지만 그 상품에 대한 소비자의 평가를 파악하기 위해서인데, 매장에 입점하는 고객들의 구매 반응, 태도도 관찰하고 거기에 맞는 브랜드 컨셉이랑 전략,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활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몇 년 동안 어떻게 됐었죠? 팬데믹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됐고 이에 따라 사람들이 행동 반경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소비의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었죠. 이렇다 보니까 기업 입장은 오프라인 스토어는 더 이상 매출을 발생시키는 곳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굳이 비싼 주요 상권 대로변에 판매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또 요즘 소비자 MZ세대들이 SNS로 자신의 일상을 중계하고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안테나 매장보다는 소비자의 오감을 충족시키고 물리적 경험을 제공하는 플래그십 스토어나 팝업 스토어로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대표적으로 성수동이 그렇죠. 기업 입장에서도 MZ들이 기업에서 인테리어한 그 포토 스팟에서 인증샷을 남기게 되면 거기에 브랜드의 인지도도 어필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상권 분위기 변화를 위해서라도 이 빈 상가들을 건물주분이 높은 임대를 내려서 좀 채워주면 좋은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시죠. 아무래도 건물주 입장에서는 원래 받던 임대료보다 낮게 받게 되면은 건물에 발생되는 전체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건물의 가치, 가격이 떨어지기도 하고, 상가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한번 임차를 받아버리면은 10년 동안 연 5%씩 밖에 못 받는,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가 크다 보니까 공실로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소비자들이 뻔하지 않고 특색 있는 컨텐츠가 많은 곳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공실 문제는 점점 가속화될 것 같네요. 상권 중에 땡리단길처럼 상권이 잠깐 반짝이었다가 지는 곳도 많죠. SNS로 인해 소비자의 니즈의 변화가 빠르고 요즘에는 민감합니다.
지금 다른 유명한 hot place 상권들도 인기가 많은 만큼 토지 가격은 오르고 있고, 오른 만큼 임대료도 임차인에게 전가가 되고 있죠. 유동인구가 꾸준하고 임차인들이 물론 장사가 잘 돼서 임대료가 감당이 되면 좋겠지만, 이렇게 계속 오르다 보면은 언젠가는 매출이 감당되지 않는 상가들이 생길 거고, 젠트리피케이션, 결국 거주민과 기존에 유니크하고 트렌디했던 1세대 매장들이 버티지 못하고 나가면 대형 프랜차이즈나 익숙한 브랜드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겠죠. 그러면 또 뻔하고 특색 없는 상권으로 몰락하게 됩니다. 빌딩 가격은 상권의 역할이 큽니다. 기존 건물주분들이 재미를 보고 팔고 나가면 새로 들어온 투자자는 상권이 쇠퇴된다고 하더라도 그 건물의 가치를 깎이지 않기 위해서라도 임대료를 낼 수 없죠. 이번 영상을 보시고 좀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성공적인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